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비스트이스트 에피소드 육 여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합 자체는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세팅으로 바궁, 그 다음에 버닝, 담비, 나머지 한 자리에 다크, 각성. 다크 카카오는 피무는 의미가 없거든요. 스토리에서는 어둠 속성, 토핑은 풀로 가겠습니다. 버닝은 뭐 라즈베리, 토핑 어차피 하드는 부옵션 적용 안 되기 때문에 비스킷만 불속성으로, 미스틱은 아레나 그대로 어, 쿨 위주로, 바궁은 라즈베리 토핑하고 공속, 그리고 담비는 쿨, 그리고 비스킷도 쿨로 가볼게요. 이걸로 부계정 해봤는데 다 밀립니다. 삼십까지. 네, one deck clear 다 돼요. 이걸로 쭉 밀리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거 해보시고요. 만약에 분명히 이런 분들 있죠. 뭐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 어, 전방 탱커에 뭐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의적, 어, 의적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웬만해서 버닝은 가져가세요. 각성다카보다는 각성다카를 의적이나 어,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 버닝이 정 없다 하시면은 의적이나 뭐 정 없으면 휘낭시에라도. 딜러 같은 경우에는 바람궁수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각성 골치라도 만드셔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미스틱하고 담비는 웬만해서는 고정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도 또 이어서 쭉 육 다시 삼십까지 전부 다 one deck clear 가능하거든요. 마지막 육 다시 삼십만 다른 덱으로 가시고 그 전까지는 요 덱 하나로만 어, 여러분들 세팅만 어느 정도 하시면은 예, 클리어 되는데 지장 없다. 딜러가 부족하면, 딜이 부족하면은 앞에 탱커 두 개 대신에 다른 딜러 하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스트이스트 이 하드모드는 몹들이 엄청나게 뭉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상태 이상을 많이 주고 어, 딜을 많이 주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육 다시 삼십은 아까 그 저 부계정으로 못 해봤는데 마지막에 다른 조 한번 제가 이걸로 연구 한번 해볼게요. 아까 하다가 고기전력 부족해서 마지막 못했어요. 근데 스펙이 어느 정도 낮아도 이 조합으로 다 클리어가 됐고 난이도 자체가 막 엄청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번에는. 아, 이번 업데이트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각성골치 좋게 나왔다. 편의성 기능은 근데 진짜 좋게 잘 나왔어요. 호인 무역 그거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보상 자체도 솔직히 무료로 준다는 말은 완전 출석 체크처럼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는 일단 미션이나 퀘스트, 뭐 스토리 모드 깨면은 각성 골드치즈 완품 두 개는 얻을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투자만 하면 어, 바람궁수처럼 완전히 그냥 대놓고 출석 체크로 주는 거는 아니고요.
결의를 되찾아 나의.
미션을 하셔야.
두툼젤리 매일 미션 아직도 우편함으로 보내는 게 좋나요? 버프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가급적이면은 어, 두툼젤리 소모 삼십 퍼센트 감소일 때 하는 게 좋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에피소드 비스트이스트 에피소드 육을 해야 되는 이유가 대소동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밀어야 돼요. 육 다시 십육이 안 깨져요? 아, 팀이 다 있는데 쿠키들이 못 버틴다. 딜 다는 게 어느 정도 되는지
먹음직스러운 사냥감도 만날 수 있지.
일단 요거 써주고. 아, 미플이 방금 여기서 죽는다는 거구나. 방금 봤어. 저 피 확 깎이는 구간 여기서 죽는다는 거죠? 저거는 여러분들이 깰라면은 타이밍 맞춰서 스킬 쓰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 자, 육 다시 십육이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고비가 될 텐데 아마 피 확 깎이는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에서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스펙이 좀 낮아서 못 버티는 경우인데, 그 경우에는 그 딜 들어오기 전에 미리 미스틱 스킬을 쓰거나 아니면 모노클 보물로라도 깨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면은 제가 좀 더 쉬운 버전으로 이것도 연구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미플을 여러분들 없으면은 그냥 여러분들 일별 클리어나 보통 난이도로 클리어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항상 미플 강조한 이유가 난이도를 낮춰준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정말 엄청 큽니다. 게임이 안 돼. 자, 육 다시 이십구까지 그냥 무난하게 여러분들 원딜 클리어 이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무난 무난하게. 일주일 뒤에 버닝 뜰 때 뽑을까요? 아니면 각성다카랑 바궁 누르고 지금 뽑을까요? 저라면은 일주일 뒤에 뽑을 것 같아요. 저라면. 자, 마지막 육 다시 삼십. 자, 육 다시 삼십이 아마 많이 막히실 텐데 여러분들 무호시 쓰고요. 어, 시계는 에픽 만렙 아니면 common 시계 만렙. 자, 토핑 비스킷 보게 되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버닝은 불속성 썼고요. 어, 라지 토핑, 미스틱은 쿨에다가 비스킷 쿨 피, 바궁은 라지에다가 공속, 담비는 쿨, 산호초도 쿨 토핑이 쿨인데 만약에 산호초 해도 안 된다 하시면은 락스타로 대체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발. 아까 부계정으로는 여기는 못 해봤거든요. 이거 스토리 못 깨면은 또 봐야 되는 거 맞지 여러분들? 나 여기 너무 싫어 그런 거.
이 치즈 쿠키가 욕심내는 것은
반피 됐을 때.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뭐야, 이거 깬 거야 이렇게 되면?
켜줄게.
이거 그냥 오 다시 삼십 클리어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되네.
그대 나는 그.
반피 때 이 칼 반피 됐을 때, 체력 반 됐을 때 광폭화 되니까 그때 칼 두 번 연속으로 집어넣고 극딜 넣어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만약에 못한다 하시면 전에 쓸 때는 산호초 자리에 락스타도 썼는데 만약에 버티지 못하면은 락스타로 해서 반피 됐을 때 앵콜로 피 채우면서 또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깨면 이걸 주네? 오, 이거 깨면은 이거 주네요? 이거는 나름 괜찮은데? 아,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거 해야 되는 이유가 몬스터 대소동 에피소드 육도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클리어 보상, 마지막에 골드치즈 영혼석도 주기 때문에 아, 그거 클리어해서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